혼자 산 지가 오래되죠. 그전 40년 다 돼가요. 뭐 외로운 것도 모르겠고 막 살라고 나보대다 보이 막 이만큼 왔어요. 왔는데 요새 가만 생각하면 참 너무 참 덧없이 왔는가 싶어요. 어떤 데는 막 떡 쪼가리 하나 먹고 막 우유 있으면 우유 한 잔 마시면 점심 때울 때도 있고 그래요. 먹을 때 혼자 먹으면 맛이 못해요. 예, 동생 와가 있을 때 또 같이 먹으면 좀 맛이 나고 몸이 좀 고롭고 밥맛 없고 할 때는 막 조금 외로운 그게 있어요. 외로운 걸 모르고 내가 살아왔는데 혼자 살아도 막 그게 막 적응이 돼 나는 그걸 몰랐는데 이제 나이가 들고 이제 몸이 아프고 밥맛도 없고 가만 누워있으면 그럴 때가 외롭죠. 그거 가니까 그래도 옛날 사던 그 황남 댕기던 그 집도 또 밟아볼 수가 있고 막 정신을 몰두하에 아픈 줄도 모르겠고 막 재미도 있고 그래 했는데 와가 집에 있으면 좀 피곤해요. 그래도 안 좋은 게 막 우리 늙은이들 불러주니까네.
오늘은 벚꽃빵 만들기를 할 건데 어르신 거고 최봉순 어르신 거랑 유인수 어르신 거.
어디에 넣어야 예쁘다, 예쁘게.
언제 거꾸로 달렵니다. 이래 하면 안 되지.
오늘 저희 저번 주에 앙금빵 만들었잖아요.
예.
저번 주를 응용해서 오늘은 꽃빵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싸서 납작하게 손바닥으로 누르고 이걸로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다섯 개. 그리고 중간에는 이거 한 개 사이에 이렇게 작게.
이 모양. 네. 중간에 끝까지 자르진 않고, 네.
이쁘다.
응.
여기는 5번은 크게 자르고 중간에는 살짝.
짧게.
예쁘죠?
꽃 쪘는데도 이쁘던데 예쁘나네.
분홍색이니까. 네. 그렇죠.
예.
가꾸는 빵을 통해서 이웃 어르신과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같이 나눔으로 인해 가지고 새로운 삶에 대한 보람도 느낄 수 있지 않겠나는 생각 차원에서 저희 프로그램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빨간색 앙꼬 요거요?
이게
난 이거 한쪽은 크고 한쪽은 적어.
나도 그래.
뭐 잘못됐다. 예.
끝에서 이렇게, 밖에서 이렇게.
예, 예, 예.
그어주듯이 확 당겨버려.
아.
응.
선생님 잠깐만. 이 정도 됐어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나머지 두 초록색.
얼씨구 저얼씨구 차차차.
얼씨구 하는 거야. 다 했는가 봐.
한 개 남으셨네요.
남았어요.
좋다. 재밌네.
고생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렇게 넣어가지고 저번 주에 포장했듯이 8개 이 한 박스에 넣어가면 돼요.
시식을 치게 해야지. 만발 고향 치게 해야지. <laughs> 요건 이제 여러 가지 요 집에 주고 두 식구에 두나 주고 요 집에는 한 식구니까 김복숙 씨는 하나 주고 요건 또 이제 두 나탄 냉동식에 놨다. 우리 아들 며느리 아들 주고. 보자. 계세요. 아,
예, 잘 먹겠습니다.
야,
예, <laughs> 오늘 만들어줬는가 봐.
야.
저번에 거는 진짜 맛있던데 이제 오늘은 어떤 거 모르지. 이제 <laughs> 먹어봐야지. <laughs> 아, 요것도 맛있겠네요.
그 볼빵도 오늘 그것만.
아, 요것도 직접 만들고.
야, 맛있게 잡수세요.
네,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예.
나가 이만큼 많더라 80이 넘더라 집에 가만히 있었는 사람으로 이래 나오라고 해주니까 얼마나 감사한겨.
우리 나이에 이 모여가지고 이래 만드니까요. 얼마나 불러주기 얼마나 고맙고 감사합니까. 그래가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래 했지요. <laughs>
빵을 왜 이래 만들었냐고 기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아이고 솜씨가 좋아 이래 만들었 내가 이래 했더니 아따 솜씨 좋네 맨날 만들어 오너라 그 간다 그래.
처음에는 몸이 불편해가 오나 마나 했는데 이거 하니까 잘 왔다 싶고 만드니 재미가 있었습니다.
그거 이제 보리빵 넣는 거 그것도 너무 재미가 있고 또 그거 이제 초록색 나무 이파리 안고 여는 거 그것도 또 너무 재미가 있었고 <clears throat> 다 좋았어요.
불러줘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 또 더 불러주면 좋겠습니다.